아침 첫 캐스팅, 예, 첫 캐스팅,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한 마리 올라옵니다. 씨알은 그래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바람은 다행히 예보와 다르게 아직까지 그 바람은 괜찮습니다. 날씨는 흐린데 첫 번째 고기가 올라옵니다. 고기 불에 찼다. 슬슬 감긴다. 막판에 한번 차요. 참돔 맞는 것 같은데 뭐 하야 안 보이노? 4m 9m 조금 큰 것 같다. 옆으로 빠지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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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씨알 좋다. 야, 좋다. 오자 오자 오자.
감사합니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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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들어봐요. 아, 첫 고기 오자. 좋습니다. 아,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예, 지금 두 마리 잡고, 자, 이번에도 125m 날려가 한 마리 보였답니다. 자, 다가온다. 어우, 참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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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씨알 좋습니다. 걸린 기가 아니다. 아, 40 중반 되겠네. 배때지도 걸리고 입에도 걸리고. 아우, 좋습니다. 무슨 채비를 어찌하는데 그게 터지비노. 재수 저거 놔비세요. 저 걸렸다.
우와, 또, 계속 좋겠다.
40 중반. 아, 23일 일요일. 예.
바람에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두세 시경에 지금 뭐 타 지역 배들은 일단 다 철수를 했습니다. 철수를 하고 해가 지금 지고 날물에 물 힘이 좋아서 끝까지 버틴 결과 다행스럽게 한 마리씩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해가 이미 졌고요. 시간은 6시, 오후 6시인데 고기가 한 마리씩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물이 가면서 날물에 물이 가면서 따박따박 한 마리씩 올렸네요. 제일 큰 게 5자고요. 오늘 문어도 나왔습니다. 문어 한 1kg 500 정도. 어렵지만 또 따박따박 한 마리씩 잡아서 그래도 손맛은 보고 갑니다. 해가 고기가 오전에는 몇 마리 못했어요. 3마리인가 4마리밖에 못하고 점심 먹고 2시 넘어서, 오늘은 2시 넘어서 날물이 세게 흐르더라고요. 그 날물이 흐르면서 포인트 형성이 되면서 고기가 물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채비를 이었습니다. 과연 마지막 채비에 몇 마리가 올라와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또 철열 준비를 하는데
예, 이날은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었습니다. 철수 오전보다는 오후에 두세 시간 넘어서 오후 4시부터 해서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불었습니다. 바람도 불고 너울파도도 기본 1m, 2m 정도 되는 아주 높은 파도에 낚시가 계속 이어졌는데, 해질녘, 역시나 해질녘 오후 4시, 5시, 해가 뉘어뉘어 넘어갈 때 아주 한번 흘릴 때마다 두세 마리씩 연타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쭉 나와요. 예. 쌍살이
그전에는 거의 입질이 없는, 아주 입질이 없는 전무한 상황이었는데, 해질녘, 역시나 참돔은 해질녘에 계속해서 입질이 이어지는데요. 이 해질녘 중요한 타이밍은 실제적으로 철수 시간이 다 우리 일반적으로 낚시 철수 시간이 오후 3시입니다. 3시에서 4시경이다 보니까 철수 시간을 만나기는 어려운 상황은 맞습니다. 그런 상황이 맞지만은 그래도 조금 힘들더라도 늦은 시간까지, 마지막 6시간 넘어서 마지막 한 번만 채비를 내려봅시다 했을 때 지금 릴링을 하고 계시는데, 이게서 완전히 어둠사리가 내려서 한 6시 한 10분, 20분, 30분이 넘어갈수록 아예 입질이 전무해져 버립니다. 또 없어져 버립니다.
얼마나 흘렸는데 아직까지
잠깐 해질녘에 입질이 우다닥 하는 상황을 계속해서 볼 수 있었고, 앞으로 남해안 1월 말 설 지나고 2월, 3월 해질녘 피딩 타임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때는 입질이 5시, 시간으로 따지면은 5시에서 6시경 사이는 입질이 조금 활발합니다.
지금 뭐 기본 100m 이상 날라옵니다. 100m, 150m, 120m. 현재 수심이 80m, 70m, 80m.
아무래도 먹이 활동 자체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입질 자체가 활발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해질녘 이 시간은 아주 중요하게 집중하시고 하신다면, 오전 내 아예 입질이 없다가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다가 해질녘에 입질이 온다는 점 한 번쯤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른 곳에서 입질이 와야 되는데. 네. 한 마리 그래도 올라오긴 올라왔다. 아, 집에 가자. 집에 가려고 거기 안 문다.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30 중반이죠. 몇 마리 안 됩니다. 예. 10마리, 한 30마리 정도 되겠네요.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